어, 둘이 뭐 좀 어, 인사 좀 해. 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처음 뵙습니다.
음,
전 시원입니다.
아, 저는 지우라고 합니다.
아, 아 혹시
지, 김지우.
음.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저는 팔십팔 년생.
어, 언니네.
아, 아, 조, 어, 조금 어, 더 많긴 하지.
어, 저 구십사 년생이에요.
음, 네.
잠깐만요. 이제 방제를 잠깐만 오늘은 방제가 예, 좀 살짝 좀 헷갈리긴 하는데 음... 아니 괜히 여러분들 말이 씨가 되는 거라 자꾸 이제 애들이 뭔가 너네 둘 다 손버릇이 안 좋다고 뭐 무슨 손버릇이랑 술버릇이 안 좋다고 뭐 자꾸 뭐 뭐 혐대 혐이다 뭐다 이러는데
네.
아,
여러분들 너무 이제 좀 그렇게 아니야.
오빠가 노, 노리고 부르신 거 아니에요? 네?
아이 저 저 새끼 천에 저 이봐 무슨 신규 뮤즈라니 뭐 무슨 어? 아예 지우 요즘 좀 많이 이제 이렇게 커지는데 이제 광우 상사 거지 비서실장급으로 그냥 얘는 이제 브레인이지.
음. 어, 봤어요. 강호상사 봤어.
어?
아, 똑똑하세요?
꿀마담까지 어? 어이 서울대 경영학과 나왔는데 어, 뭐 봤다면서 왜 그걸 몰라?
아, 진짜로? 아니, 아니, 아니.
응?
그냥 술 먹방 하는 것만 봤죠. 서울된 건 몰랐어요.
아, 그럼.
음, 어이 서울대 경영학과 나와갖고 아, 아니, 자극적으로 방제 아 이렇게
똑똑똑 콩카콜라 가무님 백.
네.
하면은 뭔가 시청자 더 많이 볼 것 같은데 서울대 브이에스 아, 어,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뭐? 뭐, 뭐, 뭐. 아, 닥쳐.
어, 어, 어,
어, 선생님도.
아이씨.
알았어요.
네.
근데 아이 그건 또 너무 자극적이고 여러분들 어 유쾌하게
그러면은 뭐, 뭐, 아, 스쿨 특집 뭐 이런 거, 학교 특집.
스크린 특집이요?
어? 그게 그 말이지 무슨.
그거 하던지. <laughs> 그거 지금 하고, 지금 하고 싶네, 그러면.
아, 아이, 아이, 그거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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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슬기로운 그냥 학교 생활. 어, 그냥 이제 술 먹방 편.
그래, 그래, 그렇게 해.
어, 그래. 어, 일단 좀 가볍게. 아, 그럼 너는 이제, 아, 그럼 시원이 고졸은 했나?
한다고 말해. 예, 예, 예고.
아, 예고 나왔어?
응, 응.
서울
어,
어, 맞아요.
공연예술고등학교.
어, 뭐
어떻게 알지?
저는, 아니, 저는 원래 또 미리 이렇게.
조사를 했어? 아, 얘는 역시 서울대 출신이라 다 파악하고 와.
오, 와, 되게, 어, 되게 머리가 좋으시다.
어, 이래서 되게 좋아.
아니,
나무 위키 보셨나 보다.
음, 보고.
나와 검색하면 다 나와요.
어, 아, 나무 이렇게 그래도 뭔가 딱 이렇게 이제 좀 보니까 뭐 좀 느낌이 그냥 서로 좀 첫인상 어떤 것 같아?
예. 어, 너무 예쁘지.
음,
그리고 좀 방송도 몇 번 원래 이제 이렇게 오빠 통화하기 전에도 음방 항상 일 등 자주
음, 음.
아유, 감사합니다.
올라가 계셔서 이제 방송, 예,
어, 또 같은 은비니까.
아, 은비시구나.
방송,
어.
어, 아, 은비인데 그냥 노래는 근데 안 듣는 게, 예, 좀, 아, 아니 너, 음,
방송도 찾아서 보고 그랬었어요. 아, 뭐 잘하시던데. 아, 제요? 아, 저도 여- 계속
아니, 나도
그래도
열심히 하고
근데, 나도 근데,
어, 미와.
있어요.
우리 누나 잘 부탁드립니다. 히야.
아이, 마 걱정하지 마. 내가 먼저 알았어. 어? <laughs> 뭘 무슨 어, 잘 걱정을.
아,
뭔가 이제 이게 이제 여러분들 이제 조금 그림이 좋은 게 이쪽은 이제 브레인, 이쪽은 원래 이제 어, 얼굴 마담 겸 어, 뮤즈.
네. 응?
아, 학력 대 풍력이다.
어, 막 그게 그나마 그나마 낫네.
그것도 맞긴 하네요.
그나마.
아프리카에서 풍력이 훨씬 최고죠.
아,
그치.
똑똑똑 피자진노에님 삼천삼백삼십삼 개 화이팅 하이소.
아, 아. 그럼 아, 뭐 시원이랑 같이 뭐 삼천삼백삼십삼 개면은
어, 꿈깨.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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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아니 자꾸 오늘 왜들 이러신가 이제 좀 싶어서.
아, 그냥 그냥 쏜 거지 뭐.
아, 그냥 쏜 거예요?
음, 그냥 쏜 거죠.
아, 예, 예. 감사합니다. 음, 짠.
짠.
음. 약간 이런 거는 여러분들 좀 이따가, 예? 예, 얘, 얘네 아직 맨정신이잖아. 음. 야. 어, 활 좀 먹을래?
언니도 성격 좀 좋아.
음.
<laughs>
음.
그 뭐지?
뭐?
아니 아니에요. <laughs> 그래서
아, 뭔 말을 하다 말아. 어, 매끈키게.
어 깜짝아.
응?
네. <laughs> 지금 지금은 조용히 있어야 될 것 같아서.
음. 아니, 뭐, 그럼 뭐 끝까지 뭐 네가 뭐 말할 그 기회가 있을 것 같아? 어?
네, 있을 것 같아요.
알았어.
네.
어, 한번 두고 보겠습니다.
네.
음.
어, 누가 왔어? 어, 잠깐만.
음, 음,
음식인가 봐.
고추.
음. 아, 좀 이런 거는 좀 너가 막내잖아, 비제이.
<laughs> 아, 맞아요.
그 너가 가야지. 쟤 나름 지금 어우, 역캠 쟤 나름 지금 통역이 제가 지금 어?
다음번엔 제가 꼭 갈게요. 제일 안쪽에 있어가지고 좀 늦었어요.
어, 어이구, 아유, 안쪽 그 핑계 대지 마. 그러면 안 돼요, 여러분들.
아, 제가 죽을 죄를 졌네요.
이런 거는.
노가리 노가리 노가리시야.
아, 마른 안주. 아니, 술을 넣었어, 일로나. 그리고 하나 좀 더 까.
아, 깎아?
어, 음.
시연이 일 많이 시키네.
예, 아, 예, 그러면 안
아, 이러지 마, 이러지 마,
아, 아니, 아니,
되죠.
이러지 마, 이러지 마.
아니, 언니.
그래, 하지 마.
아, 화내지 마.
저는 이게 이게 좋아요.
진짜로.
제가 챙겨주는 게.
아이고.
그래.
제가 할게요. <laughs> 제가 할게요.
좀, 어?
제가 할게요.
음.
아유, 진짜 말을 하시지.
너는 지금, 너는 영광으로 알아야 돼.
아유, 그럼요.
넌 지금 이제, 어? 어, 역캠 일 등, 남캠 일 등이랑 너가 꼽사리 껴서 지금 술 한잔 한다는 게 이게 얼마나 큰 영광인데.
똑똑똑 커맨더 세사님 천 개 살아있네.
아, 영광
형님 공방하는 모습 옆에서 보니 프로 프로 같아서 너무 멋있습니다.
아, 저 새끼 진짜. 아, 존나 X같더라, 이 새끼야.
쫓아왔어요?
와, 거기까지 쫓아와서 막 멀리서 막 눈이 하트가 돼서 와, 막 거기서 계속 막 무슨 연예인 보듯이 나를 계속 보고 있어.
와. 사생팬이네, 사생팬. 사생팬이다.
그래서 슬쩍 둘러봤는데 어, 부담되더라, 이 새끼야.
와.
어? 어, 그러면서 담배 한 보루 사갖고 와서 어, 딱 이제 이렇게 하는데, 아니 또 생긴 것도 원래 남편이들 알지?
와.
되게 다 상남자 스타일로 생겼어.
어, 진짜 상남자 같아 다.
어, 다 상, 어, 상남자로 생겼는데 씨발 막 무슨 뭐 어디 이렇게 사랑하는 연인 바라보듯이, 어?
와우.
어이구, 부담돼 이 새끼야. 좀 그러지 좀 마. 어? 어, 어.
형님 보니까 부모 잃은 상처까지 싹 사라지덥니다.
아, 패드립까지는 아니야 진짜. 아니, 제가 원래 부모님이 이제 좀
아, 진짜
똑똑똑
예전에 어
이랬어?
박광우살인범님 백 개 살아있네.
그랬는데 어디 그런 소리까지.
요즘 보기 좋습니다 형님.
아니, 니까짓 놈이 이 새끼야 뭐 보기 좋고 뭐하고 하면 어쩔 건데.
어머, 진짜야?
아니 근데 우리네 남편이들은 그런 것 또한 이제 과거에 이제 아픈 상처나 이런 것도 서로 음 그렇게 맘 편히 어 이제 이런 거지.
음, 음, 음. 오빠가 위로를 많이 해주지. 응.
아, 위로는 안 하고 이제 서로 이제
오빠가. 아, 오빠 자체가 위로가 된다고.
오빠도 위로를 많이
오빠 자체가.
어, 내 자체가
받으시고
음, 위로가 된다고. 보면.
음, 야, 근데 너도 지우
대단하시다.
그렇게 견학 많이 오는데 왜요?
너도 좀 아니 너무하다.
왜? <laughs>
와, 이랬던 애가 진짜 뭐라는 줄 알아? 저번 주인가? 야, 해서 너 월요일 날 시간 있어? 이제 그러니까 아예 딱 방송을 미리 봐서 알더라고. 아, 설마 뭐 시원님 오시는데 자기 부르려고 그러냐고. 어, 오빠 좀 그건 아니죠.
아, 나 좀 격이 떨어진대? 아, 뭐야.
아, 그러니까 좀 약간 좀 되게 안 좋게 봤나 봐.
아, 그래요. 아니 무슨
응?
어, 나를?
소리예요? 아니
어,
아, 나 아니에요.
아니
나 격
어,
아니 딱 봐도 아니 그런 게 아니라
안, 격 있어요.
음.
음.
오빠가 어떻게 몰아갈지가 보이니까 그렇죠.
아, 여러분, 나 이거는 핑계고.
아니, 어.
그리고 그냥 그래요.
음.
시온님이랑 같이 방송한다니까 제 동창들이 걱정했어요. 네? 됐어요?
아, 아, 거봐, 진짜지?
아, 진짜네. 아, 진짜였구나.
어, 맞지? 어? 와, 그러니까 그때 딱 말뜻이 어떠냐? 야, 그래. 씨발 다 좋아서 지코까진 그렇다 치자.
음, 아.
아, 근데 이제 여러분들 서울대 이제 졸업생들끼리, 음,
언니, 알겠어요. 그러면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유튜브는 절대 안 올릴게요, 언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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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어, 아, 그러니까 이제 그런 네트워크 여러분들 활발하잖아요. 그래, 지코까지는 그래 큰 범죄도 저지르진 않았고 좀 그래서
무슨 소리예요?
적당히 해.
아,
아, 내가 왜? 나 열심히 살고 있는데.
아니 그러니까
아, 여러분 그렇잖아요.
아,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좀 그런데, 어?
예, 나 열심히 살고 있는데.
음, 진이, 아,
우리 시원이가 어때서요?
그러니까요. 뭐가 어때서요?
그러니깐요, 제 말이요.
아이.
시원이 건들지마.
음, 어, 어, 그러니까 그래, 그러면 안 돼, 어?
아, 제가 더 열심히 살겠습니다. 아무 말 못하게. 어, 맞지, 맞지.
아, 방송 비제이로 하면 또 이런 또 세상이 있고 또 이제 또 우리가 또, 어, 그 또 다른 또 세계가 있고, 음, 또 이런 건데.
그렇지. 음, 그렇지.
그럼 우리보다 잘 살고 있으면 되는 거죠.
지금 와서? 응?
뭘 지금 와서요?
지금 와서? 어?
뭘 지금 와서 뭐요?
<laughs> 아니 근데 나 진짜 괜- 아니 나 진짜
아 지금 와서 뭐요?
아,
괜찮아. 아니 나
아니 무슨
음, 아, 너, 아, 너는 괜찮지만 내가 안 괜찮다고 시원아.
아니 나 진짜 괜찮아.
어? 에이, 사람 참. 예? 응. 아싸리 다음부터 그러려면 나, 나한테 욕해. 어?
오빠한테요? 알았어요. 오빠한테 욕할게요.
음, 그래. 어? 어.
오빠 시원 응, 고추 잡채 먹으려고 했는데.
아, 고추 잡채 확인 좀 해보라고. 그러니까 좀 나가봐. 왜 그걸 왜 여기다 얘기를
아 잠깐만.
아니
해?
잠깐 나갈게요.
연락이 왔을 것 같아가지고.
아, 아, 앉아 있어, 시원아. 얘 좀 뭐 지우가 좀 어.
아 나 진짜.
어? 아, 제발 제가 은근 저렇게 똥, 똥, 똥꼬집이 심하고, 어? 아니, 지가 뭐 막말로 씨발 아프리카에서 뭐나대.
왔나 봐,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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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음. 어? 지우 딱 뭔가 서울대 나와서 손목에 봉지 끼고 있으니까 딱 어울리네. 어?
서울대 서울대랑 봉지랑 뭔 상관이에요?
아니야, 그냥 되게 핸드백 같고 그래서 어, 또 핸드백처럼 되게.
<laughs> 아 지금 서울대 지금 모욕하신 거예요?
아, 시장. 아, 내가 모욕을 왜 해?
네? 서울대랑 봉지랑 어울린다고 지금 어 서울대 어 서울대 <laughs> 봉지랑 뭔 상관이에요?
아, 봉지를 갖다가 손목에 이렇게 끼고 있으니까요. 비닐을 봉다리를요. 그냥 짧게 줄여서 그냥 봉지라 그런 거잖아요. 예?
오빠 얼음이 다 녹았어요, 오빠.
음. 아, 얼음 다 녹았으면 어, 지우 일어나서 어?
네, 얼음 어디 있어요?
어, 저거 저 줬다가 싱크대 버리고 저기 제빙기 저기 옆에 다 보면 잘 있을 거예요.
똑똑똑 호남광우애님 백 개 살아있네. 먼 타지에서 항상 응원하고 있습니다 형님.
음. 아, 알았어. 그냥 들어오지 마, 임마. 응원도 하지 말고. 하지 마, 하지 마. 어? 아, 괜히 타지 드립 치고 이런 게 여러분들 킬패스 뿌리는 거거든요. 다 눈에 보입니다. 야, 제빙기 저기 어, 우측에 냉장고. 어, 우측에. 음, 어이 뭐 누가 너한테 임마 응원 바랬어. 어? 어.
아, 갔다 왔.
어? 아, 맞다. 원래는 막 지금은 로스쿨이지만 예전에는 법대 원래 갈라고 했다잖아.
와, 근데 진짜 머리 진짜 좋아.
아, 저 사법고시 준비하려고 했었는데.
어. 아, 아, 아니지. 근데 시기적으로
검사, 검사하고 싶어가지고.
아, 준비를 했어야 했다.
내가 봤을 때는 얘가 사법고시를 했다.
어. 응.
그러면 너 구형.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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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뭔가 시기적으로 딱 봤을 때, 예? 예.
여자 판사긴 했어.
어? 어, 형사가?
근데
아, 그래?
응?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음, 음, 음,
솔직히 그러니까 지금 되게 잘 되고 있잖아요, 아프리카에서.
음,
그만큼 이제 뭔가 지를 수 있는 배포가 있기 때문에 이게, 이게
음.
통이 커요.
아, 그냥, 그냥 약 올리는 거야.
통이 크고 이게 배포가 있.
내가 봤을 때, 어, 괜히 검사 드립 치다가,
그렇구나.
아니 그런 게 아니라 진짜 대, 어.
어? 음, 그러니까 뭐 무슨 갑자기 뭐 배포도, 어, 배포 얘기가 뜬금없이 나오고.
<laughs> 배포. <laughs> 어.
우리 언니 건들지마.
아유, 안 건드려요, 안 건드려요.
그러게, 자꾸 너 왜 이래? 아니, 아까는 뭐 동창생들이 너 요즘 너무 막 나가는 거 아니냐?
아니 제가 뭘 건드려요.
그러다가 뭐 이번에는 어, 제가 뭐 사법고시를 준비했는데, 어?
아유, 감사합니다.
똑똑똑 시원하리오님 천 개 살아있네.
검사 드립을 치지 않나? 음, 그래요.
<laughs> 네.
어, 이제까지 뭐 이렇게, 어?
아, 아유.
아, 너도 참 사람 벨도 없다.
왜?
어?
오빠 줬잖아, 내가.
시원아. 아니 그런 게 아니라 그렇게 수모를 당하고도 이러고 싶어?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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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laughs> 아니, 왜?
어? 어? 그러니까 좀 에이, 시원이도 얘가 참 사람 어 너무 좋아. 어? 뭔가 이제 이게 좀,
지코히야 매력있네.
또.
아 그러니까 당연히 남캠 일 등이겠죠. 이제
족같이 생긴 것도 일 등, 술 존나 많이 먹는 것도 일 등, 걔 그지같이 생긴 것도 일 등, 다 일 등.
똑똑똑.
광호야, 너 얼마 전에 재윤이 세- 사진 보면서 우는 거 족같더라.
어 그때 사실 재윤이보다는 시원이 생각하면서 울었어.
아니, 씨발, 내 생각을 왜 이렇게 아!
아!
아, 서울대 나왔는데 검사랑 판사 못해서 비제이 한 거예요?
음, 시원아, 요즘에 시즌이 그런데 너도 깜빵 한번 다시 한번 가자.
응. 응.
얘가 원래 사기치기 이전에 이렇게 행동을 해.
아, 근데 뭐.
어? 어, 좀 편하게. 나도 그래서 얘를 안 믿어. 아, 너 이 씨발, 너 뭐라 그랬어?
어! 아, 아, 왜 뭐 하시는 거?
너 뭐라 그랬어?
아니, 뭐 하시는